안녕하세요, 무비입니다.
보이?
자, 오늘은 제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 제가 이런 피어싱에 관심도 많고 좀 이런 액세서리류를 좋아하는데 여러분들도 너무너무 생소하실 거예요. 한국에 정말 최초로 정말 특이한 액세서리라 그래야 되나? 좀 그런 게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 그거를 받으러 갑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치아에 큐빅을 박는 거예요.
뭘까? 띠용? 우와, 너무 신기하다. 띠용 띠용 띠용.
오빠 그냥 뒤에 있으면 나오면 안 돼요?
<laughs>
그럴 거면 그냥 뒤에서 같이 있는 게 낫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이 치아에 큐빅을 박는 거를 투스젬이라고 하는데, 이게 옛날에 해외에서 많이 유행을 했다가 지금 다시 좀 뭔가 레트로적인 게 유행을 하면서 해외에서 엄청 이 투스젬이 인기가 많다고 해요. 근데 우리나라에는 아예 없다가 그 제가 항상 귀 피어싱을 받으러 가는 서지컬 스틸 사장 언니가 있거든요. 보람이 언니라고.
설마 설마.
조용히 해.
그 보람이 언니가 이번에 그거를 가져와서 오늘 바로 거기를 가서 투스젬을 받을 거예요.
와.
근데 아직 제가 이 어느 부분에 큐빅을 박을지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아직 시간이 한 30분, 40분 남았거든요. 근데 제가 엄청난 토끼 이빨이어가지고 이 앞니가
근데 토끼 이빨인데 거의 이 앞니에다가 하면은 이 이빨이 더 좀 이렇게 부각돼 보이지 않을까?
부각?
좀 다른데 그 옆에다가 해서 좀 시선을 분산시키는 게 정말 좋은 생각일 것 같다, 내 생각에.
그래서 제가 앞 옆니, 앞니 옆에 엄청 고르다. 교정했어요?
아니, 나 원래 치아 고르다는 소리 많이 들어.
여기 하려고 그랬는데 근데 여기 <laughs> 아 근데 여기 하면은 이 앞니가 더 튀어나와 보이지 않을까요?
<laughs> 봐봐.
이게 언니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사진이 막 그렇게 많이 있진 않은데 보면은 보라면이 이렇게 했어요.
어?
이쁘죠?
나쁘지 않은데 또?
좀 이렇게 띠용!
응? <laughs> 안 보이는데?
띠용! 여기 이렇게 박을 거예요. 편집으로 박을 거란 말이에요. 앞니 옆에가 근데 진짜 딱 무난하고 예쁜 것 같아, 이렇게.
근데 이거는 뚫어서 붙이는 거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거는 가서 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그럼 나는 모르잖아. 아, 일단 알려줘.
같이 가요.
어? 같이 갈까?
네.
아, 그래, 그러자.
같이 가요. 앞니.
근데 나쁘지 않다. 나도 하나 할까, 이참에?
괜찮죠? 괜찮죠?
나는 여기다가 할래. 여기.
안 해?
응.
그럼 누가 알아요?
보여주는 거야. 야, 이빨 특이한 거 없냐? 이러면서. <laughs> 웃을 때 일부러 이렇게 웃는 거야. <laughs>
웃지 마!
어쨌든 고민 중인 게 앞니 두 개 이렇게 하나하나 할까? 여기 이렇게 큰 걸 하나하나 할까? 여기.
내가 봤을 때 여기 옆에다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왜냐면 너 여기 앞니 토끼 이빨이랑 이 송곳니도 좀 크잖아. 그래서 그 사이에 이빨이 지금 주눅 들어있어. 그래서 걔네들한테 조금 자신감을 부여하기 위해서 그 큐빅을 봐서 좀 자신감을 부여시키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
<laughs> 자신감을 보여줘요. 근데 그게 그 타투 스튜디오에서 하거든요? 근데 그 스튜디오가 여기서 엄청 가까워.
타투 스튜디오?
그 우리 스튜디오라고 그 타투샵 이번에 이전했는데 거기서 이거 작업한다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엄청 엄청 가까워요. 이 작업실이랑.
그럼 저희 어머 지금 한번 가볼까요? 하나, 둘, 셋!
<laughs> 아, 그리고 너무 배고파요.
오늘 엽떡 저희 짜장면 먹을 거거든요?
아니, 짜장만 안 먹을 건데요?
<laughs> 오늘 저희는 엽떡 짜장맛을 먹어볼 건데요.
<laughs> 뭐라고요? 아닌데요?
큐빅 위치는 생각했어?
아까 오빠랑 얘기를 했었거든요? 앞니 옆에 하래요. 얘네들이 너무 주눅 들어있다고 <laughs> 자신감 좀 부여해.
주눅 들어있어.
그러니까
자신감을 좀 부여해줘야 돼.
네.
얘가 너무 작아.
좀 숨어 있긴 하네.
맞아, 숨어 있어가지고.
어. 앞니 옆에 큐빅을 하나씩 하고 그 송곳니에 한쪽만 하나 더 추가.
응. 응.
아니면 송곳니에 두 개를 더 추가.
이렇게 하고 여기 두 개 이렇게?
응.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오!
셀카는 오른쪽으로 더 많이 찍어요?
네, 이렇게 찍어요.
그럼 오른쪽.
이제부터 활짝 웃으면서 찍어야 돼, 무조건. 이빨 보이면서.
준비할게요.
이렇게.
<laughs>
잘 찍어주세요.
오케이, 알았어. 문제 없어.
우와, 저 여기 처음 누워봐요, 베드. 우와.
하나 더 큐빅 사이즈 큰 거. 난 이 사이즈가 나을 것 같은데?
좋아요.
다음.
그리고 여기에 이 사이즈 하나, 아까 작은 거 하나.
응, 좋아요.
이렇게.
이빨만 확대하면 좀 불쾌할라나?
아, 이미 충분히 웃겨.
<laughs>
괜찮아. <laughs>
이게 맡기면 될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치아를 조금 표면만 약간 거칠게 만드는.
아.
치아에 손상은 없어요.
아.
이 송곳니가 굴곡이 있어서 이쪽 가운데 붙이는 것보다는 좀 앞쪽으로 당겨서 붙이는 게 잘 붙어 있을 것 같아서.
응.
짜잔.
<laughs> 잠시만. 입이 안 다물어지는데?
봐봐.
첫날 되게 조심을 해야 되는 게 붙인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고정이 좀 덜 돼서 갈비 같은 거 뜯거나 그러면 같이 떨어질 수가 있어.
응. 치킨 같은 거 아니야? 아.
그래서 하루 정도는 좀 부드러운 음식을 먹는 게 좋아.
<laughs> 떡볶이 같은 건요?
불려 먹어.
어금니로 씹는 이렇게 뭐 이렇게 뜯어 먹거나 이런 거를.
아. 아, 앞니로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웬만하면.
이쁘네. 아, 예쁘다. 블링블링.
웃겨봐요, 저.
어?
웃겨봐요.
웃겨보라고?
네. <laughs> 웃을 때.
헤어져, 우리 헤어져. 어, 오. <laughs>
<laughs> 완전 매력 있지 않아요?
너무 이쁜데?
이빨?
이렇게 해서 보여주면 안 돼.
<laughs> 이렇게?
웃을 때 자연스럽게 나와요.
<laughs> 난 자연스러운 입만이 안 돼.
너 안 돼. 너는 일부러 보여주기 위한 입벌림이야. 할까?
<laughs>
어디다 하지? <laughs>
어디다. 오빠는 여기 코 피어싱 있으니까 여기다가 해요.
한쪽에다가 할까? 나 약간 한쪽에다가 해보고 싶어.
응, 왜냐면 딱딱 여기 있으니까 여기, 그런 느낌으로.
여기 있으니까 여기다가. 원래 그래서 눈썹을 여기다 했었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여기다가
응.
나는 이가 좀 크니까 앞니 옆에 쪽에 별자리
아,
아.
모양처럼 뚝뚝뚝 이렇게 해도 예쁠 것 같아.
별자리처럼 뚝뚝뚝 이런 식으로. 어? 진짜요? 아 진짜 나 생각 없었는데.
<laughs> 보이시나요? 이 오빠도 했어요. 이제 웃을 때 이렇게 이빨이 왜 번쩍거리지?
울 때 이제 이렇게.
이러면 아, 이거 몰라? 이렇게 하지.
<laughs> 너 아싸구나!
<laughs> 아, 신기해. 거울 보면 계속 웃기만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신기하지?
음식은 언제부터 먹을 수 있나요?
6시간 정도는 좀 조심을 해야 돼요. 너무 딱딱한 음식이나 뜯어서 먹는 음식이나 그런 건 좋진 않아요.
네.
같이 떨어질 수가 있어서.
양치는
양치도 전동 칫솔은 안 하시는 게 좋고 6시간 정도 후에 하실 수는 있어요.
네. 그럼 양치할 때 그냥 이렇게 이 하고 다 해야 돼요?
그냥 하셔도 돼요. 근데 너무 세게 하루 정도는 너무 세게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살살? 유지기간은 어느 정도?
유지기간은 관리 나름이긴 하지만 보통 2주에서 한 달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달 정도 더 오래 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떨어지면 뱉으면 돼요?
네. 먹어도 똥으로 나옵니다.
그럼 먹어도 다 소화되는 거야.
먹어도 소화된다고요?
어, 소화되지. 소화 못 시켜?
소화는 안 될걸요?
<laughs> 너 소화시킬 수 있어.
가격이나 뭐 그런 자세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투스페어리 _서울 맞죠?
네, 맞습니다.
거기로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작업실은 서교동 쪽이고 한마디 해주세요.
예쁘게 해드릴게요.
<laughs> 아, 대박. 완전 만족. 대만족.
진짜 이뻐. 일주일 내에 떨어지시는 분들은 AS를 해드려요.
오. 갈비를 먹었다고 해도?
그건 안 되죠. 그러니까 좀 조심을 좀 해주셔야 돼요.
그치, 그건 본인이 잘못한 거잖아. 그래.
그래도 떨어지면 해드릴게요. 양심 있게 얘기해주세요.
<laughs> 오, 좋아, 좋아.
<laughs>
저희는 이제 투스잼 다 하고 집으로 가고 있는데 제가 오늘 엽떡을 먹을 예정이거든요. 정말 정말 오랜만에 어금니 쪽으로 살살 씹으라 그래가지고 한번 떡볶이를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떡볶이랑 허니콤보도 있는데 허니콤보는 그냥 거의 안 먹다시피 해야 될 것 같아요. 뜯어야 되는 거니까. 아니면 잘라 먹던가.
못 참겠는지.
짜잔!
따단! 띠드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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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오랜만에 엽떡을 시켰어요. 원래 구효민도 오는 건데 효민이가 아까 제가 깨우러 갔거든요? 그래서 깨워가지고 먼저 가 있어라 오겠다 했는데 전화해보니까 또 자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저희끼리 먹는 걸
으이그 구요민 진짜. 으이그 으이그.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 할 때마다 신기해. 반짝반짝거려서. 이거는 엽떡 초보 맛이에요. 여기 앞에 맵찔이 분이 한 분 있기 때문에 초보 맛!
초보맛!
먹다 남긴 허니콤보도 있어요. 보람이 언니가 치킨 먹지 말라 했는데. 조심히 먹을게요.
야.
어렵다.
<laughs> 큰일 났습니다. 깨끗해졌어요. 진짜 어떡하냐?
빠직했다고요?
근데 먹는데 갑자기 빠직하는 거야.
응.
그래서 에이, 설마 이빨인데.
<laughs> 한 번에 그냥 날라갔네. 잠시만, 나도 볼래.
뭐야?
오, 오. 아니 갑자기 오빠가 야 이러고 이러는 거. 조심히 먹어야겠다.
아, 개망했다.
치킨 먹다가?
몰라. 설마 떨어지겠어 하고서 했는데 그냥 떨어진 거잖아. 넌 먹은 거야 그러면? <laughs> 아니 일단 아니 어? 아유. <laughs> 두 개가 아예 말끔하게 없어졌네. 아 뭐야? <laughs>
아니 싫어. 아니 이러면서 이거 앞으로 하실 분들한테 교훈을 주는 거죠.
조심해라 진짜.
조심해라 진짜.
아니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진짜 우리처럼 돈 버리는 거예요.
아니 살살 먹으면 되겠지 이러고 먹으면 끝이야 그냥.
아유. 그리고 이게 살살 먹어지는 게 생각보다 존나 어려워. 안 돼. 먹다가 불편해서 나도 모르게 막 이쪽으로 씹고 막 이렇게 되다가
그냥 습관이, 먹는 습관이 있으니까. 아씨. 아, 송곳니 예뻤는데. 아니 이게 오빠가 떨어지고 나서 제가 먹을 때마다 수시로 확인하게 되는 거예요. 불안해가지고. 딱 슬쩍 봤는데 송곳니가 진짜 오랫동안 뭘 안 먹어야겠다. 먹고 가야겠다 거기를.
어.
밥 먹고 이거 받고 그냥 자는 게 나을 것 같아. <laughs>
깨꼬? <laughs>
자, 이렇게 엽떡이랑 허니콤보랑 다 먹고 오빠는 집에 갔고요. 이번 영상 엔딩을 찍으려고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랑 오빠랑 너무 안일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사실 6시간까지는 뜯어먹는 걸 먹지 말라 그랬는데 저희는 치킨을 뜯어버렸고 혁진이 오빠는 치킨을 뜯다가 <laughs> 저도 치킨을 뜯다가 여기 성건니에 세로로 두 개를 붙였던 이쪽이 날아가 버렸습니다. 아까워. 그래도 저는 다행히 양옆에 이 투스잼은 살아남아줘가지고 다행이지만 여기 이쪽이 진짜 예뻤는데 너무 아쉬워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거를 다음에 또 하면 무조건 그 전에 밥을 먹고 가서 받고 밥을 안 먹고 그냥 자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보람이 언니가 해줬는데 아까워. 자, 그러면 오늘 정말 신기한 경험, 투스잼을 받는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 저는 근데 이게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시술하는데 아프지도 않고 치아에 손상 가는 것도 없고 그리고 기분 전환할 수 있고 그리고 너무 매력적인 그 액세서리인 것 같아가지고 만약에 이게 다음에 떨어지면 다음에 또 할 것 같아요. 계속 계속. 너무 좋아가지고 자연스럽게 웃을 때 나오는 그 반짝반짝거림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너무너무 만족스럽고 제가 꼭 관리를 잘해서 오래오래 지켜내고 싶은데 그러면 지금까지 영상 봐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